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아멘. 네, 제목을 봅니다. 작은 이 번 하나님 뜻과 계획. 네, 먼저는요, 우리가 하나님 주신 사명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사명이 바로 뭐냐? 이건 하나님 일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다. 왜냐, 그거 되면은 바로 이 사명은 죽은 자를 살게 하는 것이 사명이기 때문에 영적 일어나서 하나님 일이면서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인간의 할 일이 바로 뭐냐 할 것 같으면은 바로 사명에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고 간단한 기도로 도움을 청한다 그랬습니다. 이때 최선 플러스 기도가 충성이다. 충성을 하면 충성만큼 이미 주신 믿음을 받게 된다 그랬습니다. 믿음 받아 내가 영이 살아야, 그래야 나를 도구 삼아 성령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야 바로 하나님의 일로서 사명을 바로 감당하는 것이 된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은 무슨 말씀이냐 할 것 같으면은 하나님 뜻과 계획인데요. 뭐 사실 똑같습니다. 뜻과 계획이 바로 뭐냐? 함께 복음과 말씀같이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바로 뭡니까? 죄악 중에 영이 죽은 상태에 태어난 것이죠. 또 죄 중에 나를 잉태했나이다. 잉태 때부터 내가 영의 죽은 상태로 잉태를 했습니다. 죽은 상태로 잉태하고 죽은 상태로 태어나서 죽은 상태로 살다가 그냥 죽을 것 같으면 지옥 가는 것이죠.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는 뭡니까? 예수를 믿어서 영이 산자가 되는 것, 이번 하나님 뜻과 계획입니다. 그래서 가본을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 뜻. 죄로 영이 죽은 인간들이 주를 믿는 믿음으로 산자가 되어 심판을 면하고 지옥 대신 오직 주님과 함께 천국 가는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하나님 뜻은 딴 게 아니죠. 죽은 우리 인간들 바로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산자가 되어가지고 주님께 다시 오시는 날 심판을 하시게 되죠. 그때 믿음이 없어 영에 죽은 자는 심판을 받아서 사단과 함께 지옥 가게 되는 것이고, 영의 산자는 뭡니까? 심판을 면해 천국 가는 것이죠. 주님과 함께. 그래서 산자가 돼가지고 바로 지옥 대신 오직 주님과 함께 천국 가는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하나님 뜻이지요. 원래 부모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도 마찬가지죠. 부모도 뭡니까? 자식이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잘났다. 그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무엇보다 뭡니까? 죽지 말고 살아라. 공부를 못해도 좋고 멍청해도 좋으니까 죽지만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하십니다. 오직 바로 뭡니까? 믿음으로 산자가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음 나번을 또 봅니다. 문제허락.
모든 문제는 사단이 일으켜도 인간들은 믿음들로 믿음 받아 살라고 하나님 허락하심이니 문제 만났을 때는 문제보다 하나님 보면서 청성하여 믿음 받는 기회 삼아야 함. 네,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데요. 모든 문제는 다 사단이 일으키죠. 그래서 문제, 오늘 사단 그래야 됩니다. 근데 모든 문제는 사단이 일으키지만서도 사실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거 같으면은 인간들로 하여금 믿음 받아 살라고. 하나님은요, 딴 거 없습니다. 오직 믿고 살라는 겁니다. 죽지 말고 살아라. 음. 그래서 사명을 주시는 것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 뜻이고요. 문제까지 허락하시는 것이죠. 문제가 있어야 어떡합니까? 그래 도움을 청하니까요. 학생이 시험을 봐야 열심히 공부를 하듯이, 부모한테 혼내야 그러면 내가 철들어가지고 빨리 철들듯이요. 그냥 문제를 허락하신 이유가 바로 뭐냐 할 것 같으면 믿음 받아 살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 문제를 보면 안 됩니다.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어떻게 하느냐? 도움을 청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들은 최선을 다해 성의를 보이면서 간절한 기도로 도움을 청합니다. 이때 최선 플러스 기도가 뭡니까? 충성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하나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충성이죠. 어긋나지 않도록 하려면 믿음을 받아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최선 플러스 기도로서 충성을 해서 그만큼 믿음을 받는 기회를 삼아야 된다. 그러니까 문제, 믿음 받는 기회, 충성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다. 그럼 답을 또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 계획. 얼마나 오래 사나, 또 어떻게 사나, 또 아니고 어디로 가나 이시니 믿음으로 영이 산자가 되어 천국 가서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살고자 하심. 이것이 바로 하나님 계획이다. 그러면 하나님 계획은 바로 뭐냐? 뜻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가 되라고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이죠. 믿음 받아. 그래서 뭡니까? 믿음 받는 기회 삼으라고. 그래서 하나님 계획이 바로 뭐냐 할 것 같으면은 이와 같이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얼마만큼 오래 살았느냐, 그것도 중요하지만서도 어떻게 살았느냐, 부귀 영화 누리면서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이 하나님 계획이 아니고 바로 어디로 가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지옥 대신에 천국 가는 거. 네. 그래서 어디로 가나 바로 이거기 때문에 믿음으로 영의 산자가 돼서 지옥에 아니라 천국 가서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사는 거. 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
네, 그래서 하나님 뜻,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영이 살아서 문제 허락, 믿음 받는 기회 삼으라고 문제를 허락하신 것이고 충성을 통해서 하나님 계획은 바로 이와 같이 믿음으로 살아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히 함께 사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전도서 일 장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전도자 솔로몬 왕이죠. 세상 부귀영화를 다 누렸던 바로 솔로몬이 만년에 고백한 것이 바로 뭡니까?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고묘곤이다. 모두 다 헛된 것들입니다. 육적인 것은 다 헛되다. 그 다음에 빌립보서 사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아멘. 행하는 것, 이거 중요한 것이죠. 행하라, 믿는 자가 되거라. 그래서 뭡니까? 보통 사람들은 나 많이 배웠다. 배우는 데 집중합니다. 열등생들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받았다. 액면으로 다 받았다. 그것도 중요하죠. 근데 직접 들었는데, 직접 봤는데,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뭡니까? 그건 다 내가 받는 것이 되죠. 내가 직접 해보는 거 행함이 중요합니다. 행함을 통해서 네가 얼마만큼 바로 배웠나, 바로 들었나, 봤나가 검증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성공자, 우등생이 하는 일이죠. 보통은 뭡니까? 열등생일수록 그냥 난 많이 배웠다. 배우는데 많이 그냥 성경 말씀 많이 보고 많이 배우고 많이 배우고 그건 중요하죠. 근데 그걸 왜 합니까? 살기 위해서 내가 하는 것인데요. 살았다 할 것 같으면 믿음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행함이 있어야 됩니다. 행함까지. 이거를 통해서 내가 바로 배웠나, 바로 봤나, 들었나 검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행하라. 그리하면, 행하면, 그런 얘기. 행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믿는 자가 됐기 때문에 그만큼 하나님께서 나를 믿음 통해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하나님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하나가 되는 것, 일치가 되는 것이죠. 함께 지르라, 같이 믿는 자가 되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이와 같이 해서 뭐를 하더라도 그저 끝까지 하는 거예요. 받은 거로 끝내지 말고 직접 수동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능동적으로 행하는 것이죠. 이렇게 믿음도 행함으로 산 믿음이 돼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참고로 나가요. 일 번에 효자라도 살아야 집에 오게 되죠. 죽을 거 같으면 어디 갑니까? 무덤 가죠.
아무리 효도를 하더라도 못났다 해도 살면 아버지 집에 오는데 어떻게 효도를 해도 죽을 거거든 무덤으로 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영이 살아야 아버지 집 천국 가고 죽을 거거든 결국은 지옥 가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뭐가 더 중요합니까? 살았냐 죽었냐, 믿음으로 살았냐 아니냐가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뜻 죽지 말고 살아라. 하나님 계획 바랍니다. 살아서 아버지와 함께 영원히 살자. 바로 그겁니다. 그것 때문에 문제까지 허락하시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요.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천국 가는 것은요, 오직 기독교만 가능하죠. 기독교를 통해서만 천국 갈 수가 있다. 왜냐 그거 되면은 바로 예수님만이 영원한 생명 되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만 부활을 하신 것이죠. 아무리 내가 착하고 좋은 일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그거로 가는 것이 아니잖아요. 천국은 생명의 나라이기 때문에 영이 살아야만 됩니다. 다른 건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가는 나라, 산자만이 가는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근데 기독교를 통해서만 천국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예. 그다음 이 번은요, 성공은 육적 성공도 중요하지만서도 영적 성공, 이게 진짜 성공이죠. 왜냐 그거 되면은 삼 차원 육은 사 차원 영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뭡니까? 그림자 가짜 허상이죠. 그러면 뭡니까? 육은 직접 보여서 진짜같이 보이지만 가짜가 되는 거죠. 그림자가요. 그 다음에 영은 눈에 보이지 않아 가짜같이 보이면 이게 진짜가 되는 거죠. 진짜 실상, 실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성공이 참 성공이고 영원한 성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요, 차원에 된 것은 쪽집게 성경과외 삼 번과 십칠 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네가 쪽집게 네, 수능시험 임박할 것 같으면은 시험날 거면 탁 추려가지고는 몇 시간 동안 다 끝내는 것이죠. 보통 한 세 시간 정도, 길게 열두 시간 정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이제는 주님 무사를 다 됐기 때문에 바로 쪽집게 과외하듯이 꼭 필요한 거 믿음과 관계 있는 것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육적인 성공은 내가 마음먹기 나름입니다. 근데 영적인 성공은 믿음 받기 나름이다. 해서 내가 믿음 받을 것 같으면은 바로 영적 성공자가 되는 것이며, 더 나아가 뭡니까? 육적 성공은 보너스로 그냥 따라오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잠언 사 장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지킬 것이 많죠.
그 중에서도 뭡니까? 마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내 마음을 지키라. 믿는 자가 되거라, 그런 얘기죠. 믿으면 믿은 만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기 때문에 주님이 내 마음을 점령해 주사 마음이 지켜지게 되는 것이죠. 내가 마음을 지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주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그분께서 붙잡아 주심으로써 내 마음을 지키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마음에서 남이니라. 왜요? 주님은 영원한 생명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주님께 내 마음을 지켜주심으로써 생각도 말도 행동도 그분께 날 도구 삼아 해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바로 뭐냐? 죄로 죽지 말고 영이 살아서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다음 뭡니까? 문제허락, 믿음 받아 살라고 믿음 받는 기회 삼으라고 먼저를 허락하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보면서 충성을 해서 믿음 받도록 하는 것이고, 하나님 계획이 바로 뭐냐? 영이 살아가지고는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 집에서 영혼에 함께 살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뜻과 계획 가운데 믿음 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에 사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